제가 다음 주는 엄청 멀리 시드니로 갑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쩡요입니다. 내 심장의 색깔은 그린. 제가 오늘 이곳에서 전북현대 홈경기의 오프닝 <laughs> 영상을 찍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여러분, 이곳은 용인 미르 스타디움이고요. 오늘 이곳에서 에이씨엘 투 팔 강 일 차전 경기가 열리는 날입니다. 전주성의 잔디 상태가 이 에이에프씨 심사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면서 이렇게 중립구장에서 홈경기를 치르게 되었는데요. 아시아 챔피언을 이미 경험했고 다시 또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 전북의 위상에 너무너무 걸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전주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우리의 이 홈구장 잔디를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뭐 눈도 많이 왔고 리그 초반에 홈경기가 몰려 있었던 그 일정을 감안하더라도 어, 이런 부분은 정말 매우 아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 우리 선수단 그리고 팬분들, 구단 모두에게 좀 큰 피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주성 잔디 관리에 좀 힘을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요즘 참 상암 잔디도 그렇고 이 K리그의 열기가 한껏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에 이런 부분은 좀 매우 많이 아쉽습니다. 아무래도 이 팔 강전부터는 상대팀 선수의 수준도 많이 올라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경기 꼭 승리해서 우리 편안한 마음으로 <laughs> 이 차 원정 갔으면 좋겠다고요. 그래야 우리 선수들도 부담이 좀 덜하지 않을까? 사실 오늘 여기가 저희 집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. 오늘 오는데 십 분 걸렸거든요. <laughs> 오늘 의도치 않게 이렇게 응원하러 오는데 시간을 절약한 만큼 제가 다음 주는 엄청 멀리 시드니로 갑니다. <laughs> 이 차 원정도 제가 가서 아주 목소리 높여 일당백 응원하고 올 테니까요. 오늘도 일당백 응원하면서 홈경기의 승리를 기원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저와 함께 이 미르, 아, 여긴 전주성이야, 전주성. <laughs> 전주성으로 응원하러 가시죠. 지금 선발 라인업이 공개가 됐는데 오늘은 전진우, 권창훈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오랜만에 이름을 올렸어요. 어, 근데 진우 선수 이거 팔 괜찮은지 좀 걱정되긴 하는데 뭐 어쨌든 선발 라인업에 올라왔고요. 우리 또 이 두 선수가 요즘 티키타카도 아주 좋고 합이 좋거든요. 이 선수들 나와가지고 오늘 선발 라인으로 어떤 활약을 할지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요.
오늘 이승우 선수가 벤치 멤버로 있는 거 보니까 약간 경기가 안 풀릴 것 같은데 나와가지고 쪼커 역할을 약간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에요. 오늘 정말 미르에 많은 분들이 오시긴 했지만 그 평소 전북이 다니는 규모를 생각해보면 조금 적긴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이게 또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추억이 굉장히 남을 것 같은 느낌? 제가 또 언제 <laughs> 홈 경기를 이 미르에서 봐보겠어요. 오늘 경기 결과만 좋다면 아주 재밌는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. 우리 선수들이 아직 좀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. 좀 날이 추워서 몸이 덜 풀렸나? 어! 우리의 전북 너를 위해 우리 노래. 아, 라라라라라라. 위험하다. 이거 진짜 위험하다. 아! 아, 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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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레. 아,
불안하다, 씨.
와, 이것도 뚫리겠다. 이것도, 아! 방금, 방금, 아, 안 돼! 와, 미쳤다, 미쳤다, 동방금. 와! 오늘도 아직 슈팅이 없습니다. 아, 이거 참 답답하네요. 아, 아, 이런. 아. 지금 이제 전반 정규 시간은 끝났고 추가 시간인데 여기서 골 넣고 동점으로 마무리해야 또 후반에 새롭게 시작할 수 있잖아요. 아, 근데 쉽지 않아 보여요. 오늘 날씨도 정말 춥고 이 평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셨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전반전 경기력 좀 솔직히 실망스럽습니다. 현대가 더비 이후로 뭔가 보여줄 게 달라진 전북, 이런 모습을 기대했거든요. 네, 오늘 전반전의 경기력은 정말 <laughs> 말을 아끼고 싶네. 아, 후반전에 조금 다른 모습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오늘 추운 거는 팬들도 마찬가지지만 선수, 양팀 선수 모두 마찬가지거든요. 좀 더 좀 활발한 전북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김영빈 선수랑 연제운 선수가 교체가 됐고요. 아, 아까 전반전에 중간중간 좀 어디가 불편한지 저쪽 코치진 쪽에 가가지고 계속 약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다치면 안 되는데 날이 추우니까 선수들 부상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아, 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나가자. 너흰 절대 혼자 걷지 않는다. 알레 전북 오 승리의 노래 부르자. 아이고 이런. 전북 전북 아 너무 아이고 저게 넘어가 버리냐.
아! 때려! 아니! 위험한 상황이다! 와! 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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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레. 지금 저희가 시드니와의 이 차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 진짜 무조건 한 골이라도 넣어야 돼요. 그런데 영 쉽지 않아 보이네요. 아, 참. 자, 끊었으면 연결. 아니, 아니, 뭐야, 뭐야, 뭐야. 왜 그렇게 된 거야? 왜 그렇게, 왜 그렇게. 이야, 우리 정신 차려야 돼. 한 골은 넣고 끝내야지. 아, 세트피스에서 하나 넣자. 아. 아. 아.
축구를 잘 모르는 제가 봐도 너무 단조롭다고 느껴질 정도로 오늘 경기가 조금 실망스러웠던 건 사실입니다. 뭐 하지만 오늘 일 차전이고 다행인 건 다음 주에 이 차전이 있다는 거예요. 물론 원정이지만. 하지만 여러분, 제가 또 아챔 원정, 해외 원정 승률이 백 퍼센트입니다. <laughs> 정말 대역전극을 써줄 거라고 믿고 다음 주 경기까지 일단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. 이 winning mentality 갖추고 시드니 갈게요. <laughs> 기다려주세요. 오늘 이 축구 평일 저녁에 멀리까지 경기 보러 와주신 전북팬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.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, 구독자님들도 감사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저희는 또 주말 경기로 찾아뵐게요. 빠잉!